네, 오늘 뮤지컬 그날들 막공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뮤지컬 그날들은 방역 수칙을 아주 잘 지키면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막공이지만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남기고 싶지만 짧게 하겠습니다. 많은 이야기들이 여기 적혀 있습니다. 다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공연을 마친 배우분들 그리고 함께 해준 스태프들 여러분들, 여기 모든 계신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공연을 마친 배우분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주 역의 박도현, 하나 역의 이휴, 화사 역의 김보경, 상주 역의 김호창, 대신 역의 김선호, 운영관 역의 고창석, 그녀 역의 방민아, 강무영 역의 온주완, 그리고 저 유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그녀 역의 이 방민아 역의 소감을 짧게 들어볼까요?
네, 그녀 역의 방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첫 뮤지컬인 만큼 저한테는 첫 도전이었었는데 그만큼 의미가 정말 남달랐던 것 같고 <laughs> 무대가 많이 그리웠었고 그래서 다시 이렇게 관객분들을 볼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스태프분들과 감독님들 그리고 연출님 그리고 우리 선배님들, 우리 앙상블 팀들, 언니 오빠들 <laughs> 어떡해. 정말 감사하고 <laughs> 부족했지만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한 걸음씩 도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노을 역의 온주완 배우님에게 소감을 드립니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극장 채워주신 관객분들 그리고 팬분들 먼저 감사드리고요. 그래도 저희 이제 선배님 일동, 저희 앙상블 동생들까지 다치지 않고 3월 7일까지 잘 온 것 같습니다. 다 관객분들 덕이고요. 팬분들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 시즌에 <laughs> 방민아 씨처럼 울었거든요. <laughs> 근데 좀 적응이 됐나 봐요. 좀 이렇게 이쁜 사진도 남기고 싶고. 네. 그래서 이렇게 밝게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또 오늘 그날들을 뒤로 하고 다음 그날들에서 더 좋은 연기로 노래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부터 그날들의 연출을 맡은 강유정 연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배우분들 나와주십시오. 네, 마스크 쓰고 계신 분들이 오늘 공연을 안 하신 우리 배우님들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다 같이 한마디 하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쉽게 이렇게 함께하지 못한 분들이 있지만 이렇게 다 나와서 정말 무대가 꽉 차 보이는 순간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포즈 두세 개 정도 취해드리겠습니다. 기쁜 표정. 하나, 둘, 셋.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하는 기약 포즈. 네, 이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해 주신 앞에 계신 우리 배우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배우분들 잠깐 뒤로 가주시죠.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앙상블 친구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한 분씩 이름만 호명하겠습니다. 인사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재영, 강유영, 임주영, 임동섭, 안준현, 유성재, 이재영, 송주영, 안준영, 이지영, 장현도, 장남복, 김상혁, 정우경, 임태영, 김영준, 한성훈, 박기혜, 이지혜, 이수환, 진대웅, 박준훈, 김지수, 이재희. 이 친구들은 원캐스팅으로 지금까지 함께해 준 친구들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이진 않지만 이분들을 소개하기 전에 장우재 대표님과 장유정 연출, 그와 모든 스태프들, 그리고 인사이트 엔터테인먼트, 충무아트센터, SBS, 일신창업투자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보지 못하지만 항상 이분들이 안에 있습니다. 우리 오케스트라 팀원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끔가다 저희 공연이 실제로 라이브가 맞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막공연 정말 잘 오셨습니다. 많은 걸 들려드리겠습니다. 첼로, 바이올린, 1 키보드, 트롬본, 오르간, 드럼, 베이스, 기타, 다시 한번 오케스트라 팀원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곡을 남겨놓겠습니다. 여러분, 내후년에 저희는 10주년 공연을 합니다. 2013년부터 시작된 공연이 이제 2023년에 드디어 10주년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 마음껏 환호성 지르고 마음껏 박수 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것입니다. 10주년 때 꼭 와주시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한 곡 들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사진 촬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고개만 끄덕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요? 예?